자, 일곱 명이 가위바위보를 할 때 나오는 모든 경우의 수를 보-, 자, 어렵지 않아? 여러분들. 자, 일곱 명이죠. 일 번 사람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 있어요. 얘가 낼 수 있는 게 몇 개 있습니까? 세 개. 얘도 몇 개? 세 개. 얘도 몇 개? 어, 얘, 얘도 세 개. 얘도 세 개. 얘도 세 개. 이거네. 그냥. 그래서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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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그래서 삼의 몇 제곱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예. 삼의 팔 제곱. 이거 구하는 거예요, 여러분. 좀 큰 수네. 그래서 좀 큰 수가 보기에 있네요, 여러분들. 맞죠? 자, 그럼 얘 어떻게 돼? 음, 천천히 합시다. 잠깐만. 계산기 좀 때려보자. 일곱 명이 가위바위보 할 때 나오는 모든 경우에.
이천백팔십칠.
어, 오케이. 고마워. <laughs> 고마워. 자, 이렇게 사 번. 자.